정부가 순차 재건축에 돌입하는 일기 신도시 정비사업에 대한 밑그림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중동 신도시의 경우 현재 평균 용적률 이백십육 퍼센트를 삼백오십 퍼센트로 상향해 이만 사천 호를 추가 공급합니다. 산본의 경우 이백칠 퍼센트에서 삼백삼십 퍼센트로 용적률을 상향해 만 육천 호를 추가 공급합니다. 안양시는 평촌 신도시 기본계획을 팔월 말에, 이후 성남시 고양시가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노후계획 도시정비 기본 방침에는 이주 공간, 금융비용 등 이주대책을 지원하는 방안도 담겼습니다. 사업 단계별 맞춤형 보증상품을 마련해 이주민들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영구 임대 입주민의 경우 기존 생활권을 벗어나지 않도록 신규 임대주택 재입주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일기 신도시 정비를 통해 총 십만 호 이상의 추가 공급 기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뉴스토마토 윤영혜입니다.